사월 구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팔 장 지난밤에 보호하사 찬양하시겠습니다.
지난밤에 보호하사 잠잘 자게 했으니 고마우신 주의 은총 감사 찬송합니다. 우리 육신 평안함과 생명호흡 주시고 모든 질병 고쳐주니 무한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밝은 빛이 우리 맘에 비치사 밤중같이 어두운 것을 낮과 같게 하소서.
성령님께 비옵나니 오늘 우리 생활을 맡아 주관하여 주사 온전하게 하소서.
아빠 아버지 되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를 왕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유업을 이어갈 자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하루를 선물같이 허락하여 주시고 첫 시간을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백성들, 지진으로 인하여 삶의 모든 것을 잃어버린 백성들, 산불로 인하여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버린 주의 자녀들, 나라의 분열로 혼란 가운데 있는 백성들, 육체의 질병과 아픔으로 신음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삶의 방향조차 알 수 없어 방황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 이 모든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들 모두에게 아버지의 사랑과 위로 그리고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두려워 떨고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함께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힘이 아닌 우리에게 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앞에 놓인 모든 장애물들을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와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감당 못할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이 감당 못할 성령이 충만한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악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가정 안에 가득 넘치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육상 경기 중에 달리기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달리기의 목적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달리기의 목적은 출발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달리기의 목적은 목적지까지 잘 달려서 바라던 상을 얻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광야에서의 목적은 성공이 아닙니다. 광야에서의 목적은 그 광야를 무사히 통과하는 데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달리던 중에 우리가 그것을 멈추거나 오히려 다른 방향으로 달려간다라면, 또 광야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것을 통과하는 데 목적을 두지 않고 그곳에서 우리가 성공을 바란다라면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 헛수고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헛수고를 엉뚱한 곳에 에너지를 쏟고 살아가는 것, 그러한 모습들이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알기 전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삶은 본질상 하나님의 아니 하나님이 아닌 자들, 즉 세상에 무기력하고 천박한 이 초보적인 원리들, 생명을 줄 능력도 없고 의의 소망에 이르게 할 힘도 없는 그런 율법 아래에 있어 종노릇하면서 살아온 것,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셨죠. 복음을 듣고 그리고 복음을 믿음으로 그들은 회심을 경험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소속의 변화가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고, 또 때가 참에 그들에게 자유를 마음껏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셨고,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놀라운 특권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다시 세상의 이 초보적인 원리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다. 바울은 이 모습을 배교 행위와 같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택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바울의 입장에서 어리석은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들이었습니다. 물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 복음을 알기 전에, 그들에게 믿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그렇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의롭게 되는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자신들이 생명에 이르게 될 줄 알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의 모습입니다. 소속이 바뀌기 전의 모습이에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로 그들의 소속이 변하게, 변한 이후에 그들은 그렇게 얽매여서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날과 달과 징조를 따라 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으로 그들에게 자유가 주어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날의 주인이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달의 주인이 하나님 아빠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좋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지키고 이루어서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하나님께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로 가장 좋은 것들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지 못할까 봐 두려워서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가 무엇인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저주를 받고 피해를 입을까 봐 두려움으로 지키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복음으로 생명을 얻기 때문에, 또 복음으로 우리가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토록 바울이 수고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갈라디아 이 성도들이 따라 살려고 했던 이 율법, 그들이 따라 살려고 했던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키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우리도 스스로 우리 안에서 수많은 종교적인 이러한 기준들을 세워놓고 그것에 여러분 얽매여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도 우리만의 날과 달과 절기와 여러분 징조에 민감하게 여러분 반응하면서 그것에 스스로 얽매여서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믿음은 믿음이고 날과 달과 절기와 징조를 가벼이 여길 수는 없지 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사라도 하려고 하면 제일 먼저 손 없는 날이 언제인지를 살펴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손 없는 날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날짜에 따라 방향을 달리하여 따라다니면서 사람의 일을 방해한다는 귀신이 없는 날, 그런 날 이사를 해야 탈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정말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시라면 설령 여러분 가운데 귀신이 방해를 한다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내쫓으면 그만인 것입니다. 혹여라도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후에 내가 손이 없는 날이 아닌 다른 날 이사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한다라면 여러분 그건 믿음이 없는 소리인 것이죠. 아니 어쩌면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런 것에 얽매여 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제주도에서 이사를 하려고 하면 제주도는 신구간이라는 이 기간에 이사를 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신구간이 어떤 날이냐면 제주도에서 이사나 집수리 등 평소에 꺼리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기간이 바로 이 신구간이에요. 대한 후에 오 일에서 입춘 전 삼 일까지의 그 기간. 제가 잠시 제주에 머물 때 제게 이 신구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때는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제주에는 신구간이 있는데 대략 신정에서 구정 사이의 기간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제주에 있는 모든 신들이 임기를 마치고 천상에 올라가서 새로운 신들이 내려오는 그 교대 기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대 기간 동안에 그 기간에만 귀신들이 우리들 가운데서 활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때에 이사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한라산에 이 귀신들이 다 모여서 회의를 하는 기간, 그 기간이 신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이 되면 이사 비용이 부르는 게 값이 되어 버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이러한 것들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손 없는 날이 아니어도, 신구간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새로운 보금자리가 주어지면 여러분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이사하면 그만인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손 없는 날, 이 신구간 이런 것처럼 어떤 날과 달과 절기에 우리의 생각이 거기에 머물러 버리면 여러분 그 생각대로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얽매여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 오시면 여러분 주로 내가 앉는 자리가 있으실 겁니다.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자연스럽게 교회에 들어오면 늘 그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린다라는 거죠. 근데 어느 날 교회에 왔는데 내가 앉던 자리에 다른 누군가가 앉아 있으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심한 경우에 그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내 자리에 앉은 사람에 대한 불평으로 그 예배 시간 내내 불평하고 불편한 마음을 갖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는 그 자리가 내 자리라고 이야기하고 결국 그 자리에 앉는 분도 저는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가 아니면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까? 여러분, 그 자리가 아니면 예배가 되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꼭 내가 그 자리에 앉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자리가 문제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나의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과 갈망함이 더 중요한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본질이 아닌 이 비본질적인 이 모습들에 스스로 갇혀서 얽매여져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행하고 있는 금식이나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고 있는 서원은, 여러분이 하고 있는 헌신이나 섬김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당연히 해야 하는 소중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짓누르고 오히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스스로 죄책감에 빠지고 또 그것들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헌금하지 못하고 서원하지 못하고 헌신하고 섬기지 못했다고 해서 내 스스로 자책감에 빠져서 나의 연약함을 드러내면서 스스로 신앙생활을 멈춘다면, 포기한다라면 여러분 오히려 이런 요소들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요소들이 오히려 여러분을 얽매여 버리고 여러분을 다스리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이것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여러분 마음일까요? 여러분, 다음 주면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이 되어지면 대부분 교회들은 한 끼 금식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얼마나 귀한 모습들입니까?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그리고 그 고난에 동참한다라는 그 의미로 행하고 있는 이 금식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나도 귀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도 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금식을 작정했지만 내가 금식을 못했다고 해서 여러분 내 믿음에, 여러분 내 구원에 문제가 생긴다고 여기거나 그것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내 신앙의 수준이 하찮다라고 여긴다라면 여러분 더 이상 그것은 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하고 헌금을 드리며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이 모습들로 인해서 다른 누군가와 내가 차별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지킨 나는 누군가보다 더 우월하다라고 여러분 그 우월감을 갖는다라면, 그것이 내 믿음의 증표가 되고 기준이 된다라면 여러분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우리 가운데 소중하거나 귀한 것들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을 여러분의 신앙을 얽매게 하고 여러분을 짓누르고 심지어는 그것으로 인해서 종노릇하게 한다라면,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율법 아래서 종노릇했던 그 삶과 여러분 다를 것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을 믿기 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르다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으로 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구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고 말할 때는 서로가 알아야 진짜로 아는 것입니다. 저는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저를 전혀 알지 못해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는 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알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 여러분 이 중에 어느 쪽이 더 놀라운 일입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 이것이 더 놀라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신이 자신을 섬기는 자를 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어떤 신이 자신의 백성을 너무나도 잘 알아서 그 백성에게 성령으로 인을 쳐서 이 사람은 나의 것이다, 이는 내 자녀이다 라고 말하는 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여러분, 이것이 바울의 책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산다라고 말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뭐, 도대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것은 모든 좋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고 그 믿음으로 자유하게 사는 것입니다. 날과 달과 절기와 해와 주인, 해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종노릇하게 합니까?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얽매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상황이, 어떠한 감정이, 어떠한 생각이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들이 있다라면 오늘 그것들 앞에서 외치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우리를 얽매고 있는 것들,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것들아, 너희들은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이 외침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게 하실 것을 믿고 복음 안에서 잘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 공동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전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땅 가운데 속히 이 전쟁이 멈추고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또 지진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또 공산정권 아래 신음하는 북녘 동포들 위해, 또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기를 위해서 오늘도 신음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국가의 정치가 속히 안정되어지고 이제 유월 삼일 선출되어질 그 대통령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며 또 국민이 하나됨을 위해서, 또 북한의 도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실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천이십오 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모두의 믿음이 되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와 신앙과 인격의 응답과 성취함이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수술 이후에 또 회복 중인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또 영적인 고난과 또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외쳐 부르시고 공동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